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테슬라 차주들이 열광하는 인기 액세서리 열 가지를 빠르게 소개합니다. 차 안의 감성과 실용성 둘 다 놓치고 싶지 않다면 이 영상 꼭 확인해보세요. 제품별 링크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정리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브이조이카 팔 점 팔 인치 포케이 후면 디스플레이, 포케이 에이치디 퀄컴 칩 탑재 디스플레이, 넷플릭스, 유튜브, 디즈니 플러스 등 다양한 앱 실행 가능, 무선 연결 오티에이, 자동 펌웨어 업그레이드 지원, 에어컨 내방향 조절 가능한 유일한 후면 디스플레이, 듀얼 핸들 게임 기능 탑재, 아이들이 뒷좌석에서 신남, 설치도 쉽고 영상도 잘 나와요. 뒤에서 보는 재미가 있어요. 약 이십팔만 원대 판매 이백 건 이상, 리뷰 백십이 건. 이 위 테슬라 모델 Y, 모델 쓰리용 티피이 트렁크 매트, 냄새 없는 프리미엄 티피이 방수 소재, 오차 영 점 일 밀리미터 정밀 설계로 완벽한 밀착, 어디 입체 미끄럼 방지 표면, 오래 써도 깔끔, 특수 사출 성형 방식으로 탈착 없이 장착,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어요. 완전 밀착돼요. 사만 원에서 육만 원대 판매 사천 건 이상, 리뷰 사백십사 건. 세 번째 요크 핸들 랩가죽 스티어링 휠, 파일럿 느낌의 직사각형 요크형 핸들, 계기판 시야 확보, 대시보드도 더 잘 보임, 나이트라이더 감성까지 살린 레이싱 디자인, 운전의 재미, 공간 효율성 up, 운전할 맛납니다. 디자인도 최고. 십일만 원에서 십사만 원대 판매 삼백 건 이상, 리뷰 서른세 건. 네 번째 센터 콘솔 보관함 컵홀더 모델 Y, 모델 쓰리용 하이랜드 맞춤형 armrest 정리함, 에이비에스 튼튼한 하우징, 부드러운 마감 처리, 이중 수납 공간으로 공간 활용도 up, 작지만 알차요. 수납이 깔끔해졌어요. 사천 원부터 이만 원대까지 판매 삼천 건 이상, 리뷰 사백십삼 건. 다섯 번째 MANNFILTER 캐빈 에어 필터, 미세먼지 구십구 퍼센트 제거하는 고성능 필터, 테슬라 모델 Y, 쓰리용 전용 설계, 설치도 간편, 오이엠 호환 부품 번호로 정확한 맞춤형, 바꾸고 나니 공기부터 다르네요. 강추, 사만 원대 판매 천 건 이상, 리뷰 백사십이 건. 여섯 번째 차량용 도킹 스테이션 유에스비 허브, 총 칠십이 와트 초고속 충전, 에이아이, 지능형 전력 분배, 과열 방지 듀얼 디바이스 동시 고속 충전, 망원형 케이블로 뒷좌석까지 무리 없이 연결 가능. 여러 기기 충전할 때 너무 편해요. 약 이만 원대 판매 천 건 이상, 리뷰 백사십오 건. 일곱 번째 도어 소프트 클로징 시스템, 전자동 흡입형 도어 락, 정숙 설계로 소음 최소화, 핀치 방지, 비상해제 기능 포함, 부드러운 도어 클로징으로 고급스러움 극대화, 문 닫을 때 부드러워서 좋아요. 십사만 원대 판매 이백 건 이상, 리뷰 마흔두 건. 여덟 번째 스티어링 휠 노트북 트레이 운전석 조수석 겸용, 사무 식사 영상 시청용, 고급 에이비에스 피씨 소재 최대 하중 삼십이 킬로그램, 미끄럼 방지, 스크래치 방지 설계, 차 안에서 업무 볼 때 필수템입니다. 삼만 원대 판매 구백 건 이상, 리뷰 여든여덟 건. 아홉 번째 키 카드 커버 가죽 케이스 쓰리디 풀커버 가죽 소재 고급 감촉 신호 차단 없음, 떨어뜨려도 걱정 없는 내구성, 작지만 퀄리티가 정말 좋아요. 약 이천 원대 판매 이천 건 이상, 리뷰 삼백오십삼 건. 열 번째 무선 자동 엘이디 도어 핸들, 컬러 변경 가능 무선 설치, 최신 이천이십오형 테슬라 와이 쓰리 하이랜드 주니퍼 전용 호환, 야간 감성 스마트 기능 강화, 야간의 분위기 제대로 납니다. 이십칠만 원대 판매 삼백 건 이상, 리뷰 예순 건. 지금 소개한 테슬라 인기템, 어떤 제품이 가장 탐나셨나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제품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